이것도 짚어주셨는데 이런 거 마킹 같은 거 damage라고 볼 수 있어요. 까맣잖아요. 그죠? 여기도 그렇고. 네, 안녕하세요. 오늘 이제 지난번에 보여드렸던 펜트하우스 Building and Pest Inspection 하는 날이에요. 그래서 계약서를 contract을 다 exchange를 했고 어, 하자 없는지 그거 검수하는 되게 중요한 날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한번 왔습니다.
No, our next building is seventy.
So is rooftop for everybody?
Yeah.
Okay. We'll have a look at that at some stage.
Sure. Yeah, for sure.
Cool.
일반 하우스는 너무 obvious 하잖아요. 근데 이제 아파트는 솔직히 이게 좀 뭘 봐야 될지 되게 애매할 때도 있어요. 체크하는 게 그렇게 오래 걸리진 않아요. 제 경험상. 다 이제 해주는 게 Building and Pest Inspector가 해주는
Okay, they're on ten, ten, ten minutes.
Yeah, fifteen.
거예요. 네. 그 대부분 이렇게 새 집 사는 분들은 잘 안 하려 그래요.
And these are all.
어차피 그냥 뭐 자기네들이 검사하고 하자 생기면은 살면서 builder한테 얘기하고 이렇게 이제 이해하시는 분들이 꽤나 많아요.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웬만하면 하라 그래요.
And then and they've got all these pockets.
무조건 하라고. 뭐 하나라도 나올 수 있으니까.
Oh.
네. 여기 developer 측에서 Building and Pest Inspection을 하는 업체를 몇 개를 지정을 해줬어요. 저는 이제 바이어를 represent 하는 지금 입장이기 때문에 어, 거기는 뭐 무시까지는 아닌데 아무래도 조금 seller 쪽에 유리하게 해줄 수 있을까 봐서 그냥 다른 업체로 저희가 섭- 섭외를 한 거예요. 그래서 이 developer랑 지금 이 building inspector랑 전혀 모르는 사이예요. So yeah, yeah.
I'm checking everything anyway, like it's like like as if as if it has been lived in.
Yeah, just, just do it as thorough as you can. Yeah, it would be appreciated. Report. How long does it take to issue the report?
Give me give me four hours and you'll have it.
Oh, really?
Yeah, yeah.
Wow, that quick.
I got nothing else to do with my life.
<laughs> You heard that. <laughs> 되게 빠르네. 네 시간 만에 해준다고. Have you done a lot of this sort of apartments, uh, inspections?
Houses, apartments, commercial buildings, I do everything.
Okay, that's
Even the even the edges, no damage. They've done a good job.
예.
Beautiful.
이런 이제 edge 같은데 이런 데도 다 지금 꼼꼼히 보고 계시는데 뭐 damage가 없다고 하네요. 이거는 하자 검사기 때문에 상한 appliance들이 없나를 체크를 해야 돼요. 딸려오는 거는 다 검사를 한다라는 거죠. 예를 들어 저런 어, twin 오븐 같은 거, fridge 같은 것들, 캐비넷들 이런 것들이 damage가 미리 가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Plumbing도 검사를 하고 이런 배관 같은 거 새는 거 없는지 누수 검사도 하고 뭐 타일 같은 것도 이제 바닥 같은 데 이렇게 두드려 보고 그런 거 문제 없는지. 음. 지금 배관, 그 laundry에 배관 새는 거 없다 지금 검사하시고 계세요. Building and Pest Inspection 때 팁을 하나 드릴게요. 솔직히 일반인이 이런 세부적인 지식이 많이 없잖아요. 그렇죠? 뭐 우리 같이 이제 에이전트를 고용했으면 맡기면 되지만, 자, 지금은 혼자 갔을 때를 가정한 거예요. 바이어 나 혼자다. 에이전트 도움 없이 혼자 집을 샀어. 그러면은 이런 Building and Pest Inspection은 꼭 오셔야 돼요. Building and inspector 혼자 보내는 건 조금 위험합니다. 왜냐하면 솔직히 이게 비즈니스로 이어지잖아요, 이 사람한테는. 그러면 뭔가의 이제 기밀한 얘기가 나눠질 수도 있는 거고, 사실 막 있는 하자를 굳이 부각을 시키지 않는 경우도 있고, 그런 좀 지저분한 케이스들이 가끔씩 발생해요, 실제로. 그런 거를 싹 다 없애기 위해서 Building and Pest Inspection 할 때는 그냥 와서 자기 눈으로 좀 보고 설명 직접 듣고 그렇게 하는 게 제일 안전합니다. 바이어를 대행하는 에이전트로서 그걸 제가 지금 대신 해주고 있는 거고요.
Water stains with the cleaning.
That the stain? Okay. 이게 때 낀 데가 지금 보이는데 저거를 지금 지적을 하셨어요. Stain 낀 거. 뭐 클리닝 하면 되는 거고, 저런 거. Damage 난 거 있죠. 그런 기스 난 거나 이런 거는 클레임을 걸어야죠. 고칠 수 있는 부분은 고쳐줘라. 그리고 그 contract에 수정이 들어갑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 subject to Building and Pest Inspection으로 넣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Building and Pest 검수 단계에서 만족스럽지 못한 거는 그 전에 요구를 할 수가 있어요. 이거를 고쳐달라, amend를 해줘라, 이런 식으로 그렇게 해결을 하죠. 지금 가장 중요한 이제 욕실 이제 검사하는데 잘 알아둬야 되는 게 지금 inspector는 여기서 막 두세 시간 보내고 가는 게 아니잖아요. 근데 이 샤워기는 잠깐 틀어봐 가지고 뭔가 샌다 그러면 그건 정말 이거는 어, 빨리 고쳐줘야 되는 당연한 거지만 안 보이는 경우도 있어요. 한 1시간 이상 틀어놔야 누수되는 게 눈에 보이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Building and Pest Inspection report 보면은 그런 걸 대부분 언급을 해 놓더라고요. 이거는 뭐 시간상 정확하게 다 체크할 수가 없는 부분이 있고, 높은 천정이나 입구가 만약에 가려져 있는 이런 곳은 어 뭐 안전상의 이유로 거기는 진입 불가한 지역이기 때문에 roof tiler 전문가를 불러서 inspection 하는 것을 권장한다, 이런 식으로 써놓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뭐 겁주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 inspector들도 뭐 자기 책임을 조금 좀 피해가야 될 부분은 피해가야 되잖아요. 어쨌든 자기네들이 다 떠맡으면 안 되니까. 그래서 그렇게 하는 것 같아요. 일반적인 겁니다, 그런 것들은.
Some marks on the skirting and on the wall.
Marks on the skirting.
Yeah, on, on here.
이렇게 이것도 짚어주셨는데 이런 거 마킹 같은 거 damage라고 볼 수 있어요. 까맣잖아요, 그죠? 네, 새, 새 집인데 여기도 그렇고 가구 옮기면서 막 찍히고 그런 거겠죠.
Had one of them timber blocks.
예?
They might scratch the floor.
이렇게 여기 스크래치 된 거 요것도 아, 꼼꼼하게 잘 봐주시네. 여기 쪽 사람 썼으면 안 그랬을 수도 있어요. 경험상 좀 그, 그런 게 있어요.
Check where the, yeah.
You done? 예.
Let me just, did you get, oh,
Uh, how do we go about uh, those little damages, like the scratches and, and black marks on the walls and all that?
give me a look.
Just for, for example, here, the marks on, on wall, very obvious.
Yeah, I can get that done, this room. But is there anything in here that's actually a building defect?
It, it's, it's the definition of a defect. What happens is when I get a client, they actually say anything that's got a mark on it, that's a defect.
Yeah, that's fine. We'll give, wait.
Yeah.
For example, you've got half silicon and half silicon missing. You know what I mean?
Oh yeah, that's a defect.
So, so just little things like that.
Yeah, yeah.
But there's no major damage.
You can get this cleaned up, right?
The building is functioning.
So a build, this, we, we get two Inspections. We get.
이제 주인분이 body corporate이라는 공동, 공동 비용 지출? 그걸 같이 내잖아요. 모두의 소유잖아요, 그런 곳이. 그러니까 그런 것도 검수를 당연히 해야 되는 거예요.
Because this, look, look, something.
Then there is. Oh, we'll get this door fixed up. And then there, just send me your report and we'll we'll tell you what we will do and what we won't do for the price.
Yeah, no, that's fine.
예, 예, 예.
Yeah?
지난번에 말씀드린 게 이런 거예요. 서로 도와, 도와주길 원하는 사이가 아니에요, 지금.
So we'll just get your report. I'm pretty sure most of that stuff is just all poor workmanship.
근데 저 이쪽 그 developer 쪽에서
Work, work, yeah.
They'll just,
Over, over two years or whatever, people.
원하는 사람을 썼으면 그냥 말려요.
yeah, that's,
말끔마다 다 고쳐준다, 고쳐준다. 이렇게 가야 되는 거예요. 네. 네. 아, 여기 <laughs> 좋다, 그죠?
여기가 되게 진짜.
아.
So you got three.
yeah, it's three car parks. That and that.
여기가 지금 car park이고, car park도 본인 소유이기 때문에 검수를 해야죠. 근데 여기서 뭐가 나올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이런 거 보나 모르겠네요. 여기서 뭐 물 떨어지는 거, 그냥 차에 stain 갈 수도 있는 요소니까.
Okay, so we're gonna go. Do you wanna see this? Do you need to see the storage cage?
우리 안 봤죠, storage. Yeah, we, we should check the storage as well.
Storage is on the report.
Yeah.
Alright.
This is the storage cage.
Yeah.
I didn't see anything that concerned me. You know, everything was cleaning, a little bit of maintenance.
Yeah. Yeah, yeah. Yep, yep.
Um, spectacular, you know, very, very good.
Yeah, yeah.
Even the rooftop, very, very nice.
예.
Right.
얼굴 괜찮죠? 지난번에 보여드렸던 펜트하우스를 어, Building and Pest Inspection을 오늘 진행을 했어요. 어, 앞으로 이제 해야 될 거는 그 리포트를 우리가 곧 받을 거예요. 그거 받고 나면은 여기서 좀 페인트에 마킹 있는 거라든지 어, skirting board에 깎였던 거, 바닥 기스난 거 이런 거는 조금 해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해달라고 얘기를 할 거예요. 좀 어, 최대한 해줘라고. 네, 그래서 얘기를 할 거고, 저는 오늘 이제 계약서를 양쪽이 다 이렇게 exchange를 했어요. 했는데 받자마자 일단은 서명하지 말라라고 이제 얘기를 바이어한테 말씀을 드렸고요. 좀 리뷰를 해봤는데 정상적인 계약서는 아니었었어요. 원래 이제 계약서에 가장 strong하게 작용하는 부분 중에 하나가 seller guarantee, guarantee예요. Seller guarantee. 그런 중요한 조항을 빼는 걸로 이렇게 special 조항에 들어가 있더라고요. Seller한테만 너무 유리하게끔 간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clear해지지 않으면 바이어가 손해를 볼 수도 있는 상황이고, 이거는 그냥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계약을 할 수도 있는 조항이 들어가 있더라고요. 원래 이쪽 builder가 계속 이렇게 계약을 해왔던 건지 그게 조금 의문이 갔어요. 그래서 이 부분을 해결을 해야 돼요, 우리가. 그런 special 조항을 다 빼버리고 standard한 계약 조건 그대로 가자. 네, 그런 식으로 이제 밀고 나갈 계획입니다.